부유한 아버지는 세 자녀의 소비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의 재정적 풍요로움과 자녀들의 무분별한 낭비는 가족 내 갈등을 더욱 심화시키며 이러한 상황은 결국 그들에게 불행한 미래를 암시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아버지가 파산하게 되면서 가족은 새로운 현실에 적응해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의 재정적 어려움과 사회적 의신이 무너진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며 이는 그들의 관계에 막대한 긴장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아버지는 여전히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는 자녀들에게 어려움을 기회로 삼아 극복하는 방법을 가르치며 이를 통해 가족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첫 번째 저녁 식사는 간단한 빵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과거의 부유함을 떠올리며 지금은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힘든 현실에 처해 있다는 사실이 그들을 더욱 슬프게 만듭니다. 각 가족 구성원은 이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형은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보려 하지만 그들은 그를 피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동생은 과거에 자부심을 내려놓고 일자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부끄러움과 자존심을 잃은 채로 생계를 위해 일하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형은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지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어렵게 마련된 고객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가운데 그는 동료와의 갈등으로 인해 더 큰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누나는 처음에는 낮은 직급에서 힘든 일을 하지만 차차 그 일에 익숙해지게 됩니다. 그러나 동생은 여전히 일을 거부하다가 결국 가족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도움을 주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가족의 노력 덕분에 한 끼 식사는 겨우 해결되지만 동생은 여전히 스스로 음식을 찾으려는 고집을 보입니다. 그렇게 그는 자연에서 음식을 찾으며 생존에 필요한 다양한 방법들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으면서 가족 간의 갈등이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문제로 힘들어하며 이 모든 것은 아버지가 직장에만 몰두한 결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의 어려움 속에서 자녀들은 서로의 지원을 통해 성장하게 됩니다. 이들은 함께 일하며 친구가 되어 과거의 고난을 극복하는 방법을 함께 찾아갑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의 행복을 위해 결혼을 반대하는 결정을 내립니다. 그는 자녀들에게 진정한 사랑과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부모가 자녀에게 주려는 교훈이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기대와는 다르게 성장하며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 간의 소통 부족이 자녀의 성장에 미치는 영향은 깊이 있는 주제입니다. 자녀들이 독립적으로 성장하며 부모의 진정한 마음을 이해하게 되는 과정은 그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과정 속에서 자녀들이 스스로 배운 교훈의 중요성은 더욱 강조됩니다. 부모가 제공한 환경이